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말씀을 준행함을 통해 주께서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시고 또 그 주님으로 인해 물불도 두렵지 않는 평강의 삶을 살기 원하여 이 시간 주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내 영혼을 먹이시고 그 은혜를 주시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오늘도 걸음마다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은총 가운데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주의 사랑의 음성을 밝히 들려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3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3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120세가 된 모세가 스스로 나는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다 이야기하면서 가나안 땅을 앞두고 가슴 저리도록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인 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준행함으로 순종해라 라고만 한 것이 아니라 모세 자신이 먼저 하나님께서 이르신 말씀에 어떻게 순종했는지를 전하며 또한 실제 자신의 지도자 자리를 내려놓고 여호수아를 다음 지도자로 세우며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 이스라엘 백성들, 이 출애굽 세대가 아닌 광야 세대가 이제 모세도 없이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 저 가나안 땅, 새로운 상황과 환경 속에서 믿음만 가지고 살아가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들어가게 될 그 가나안 땅의 삶이 이제껏 이스라엘이 정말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삶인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애굽의 종살이와는 전혀 다른 자유자의 삶이죠. 또 40년 동안 계속 이동하며 지나온 광야 생활과는 전혀 다른 정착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늘의 만나가 매일 내리던 삶과 전혀 다른 열심히 농사지어 소출을 거두는 삶을 살아야 하기에 이스라엘이 지금껏 살아본 적 없고 경험한 적 없는 삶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상황과 환경은 달라지고 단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삶을 살아야 되는지 몰라도 여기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수없이 많이 경험했습니다. 사실 광야를 걷는다는 것 자체가 매일매일 새로운 환경과 상황에 맞닥뜨리는 일이기도 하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매일매일 경험하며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지나온 모든 걸음이 그렇고 지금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여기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그렇게 함께 하신 가장 강력한 증거이자 결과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도 자신이 기도하며 만난 그 하나님, 경험한 그 하나님, 나의 바램과 소원과 다른 응답을 주셨으나 영광과 기쁨, 가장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바로 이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너희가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다른 삶이 펼쳐지는 것이 아니다. 거기서도 지금까지와 똑같이 하나님 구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준행하며 살아가면 된다. 하나도 바뀌는 것이 없다. 똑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위해 오늘 모세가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여전히 지금도 또한 앞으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준행함으로 살아가려면 첫째, 과거에 받았던 놀라운 은혜, 즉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붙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 앞으로 펼쳐지는 삶도 그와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여기 분명하게 이미 행하신 것과 같이 또한 행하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지나온 삶, 그리고 살아온 삶과 앞으로 가나안에서 살아야 할 삶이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이 지금까지 행하셨던 것과 똑같이 앞으로도 그렇게 똑같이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5절에도 보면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즉 하나님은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그렇게 너희에게 승리를 주시며 역사하실 것이니 너희도 지금까지 그랬던 것과 똑같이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임을 다시 되돌아보고 또 기억하며 마음과 영혼에 깊이 담고 확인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하지 않으면 그야말로 급변하는 세상 한가운데서 매일매일 살아내야 하는 삶에 우리도 휩쓸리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지나온 과거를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편 107편을 보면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라 하는 후렴구를 중간중간 계속 반복합니다. 또 이사야 25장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고백을 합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인도와 공급과 지켜보아심과 함께하심을 되돌이켜보고 기억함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이냐? 결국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아, 나는 이런 길로 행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때로 막으시고 때로 붙드시고 때로 공급하심으로 여기까지 이러이러이러하게 인도하셨구나 하는 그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지나온 날들을 되돌아보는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이제 앞으로 소망과 믿음의 고백이 되도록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향해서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말씀을 합니다. 또 8절에도 보면 이번에는 여호수아 한 사람 개인을 향해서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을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두려울 수밖에 없고 떨리지 않을 수 없는지 모르지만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이걸 반대로 보면 결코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놓치게 되는 순간 나는 두려워하게 되고 떨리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강하고 담대하라 하는 이야기는 내가 스스로 내가 마음을 다잡고 결연한 의지를 가져라 그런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은 내려놓고 내 힘은 좀 빼고 거기서 믿음의 눈을 들어 지금 내 곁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나를 결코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고백합니다. 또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말씀을 했습니다.
내 영혼아 어찌해서 낭망하고 불안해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은 오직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선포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해서 얘기하면 강하고 담대하라 하는 것은 현실 한복판에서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을 의지하고 마음을 토하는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렇게 은혜를 기억하여 담고 기도에 힘써 하나님을 의지하여 부단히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라는 것입니다. 5절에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또 7절에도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 이미 원주민이 있고 거기에는 또 성도 있고 전쟁하는 군사도 있고 그들에게 전쟁하여 승리하고 그 땅을 차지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서 차지하라 명하신 대로 가나안으로 진군에 들어가서 말씀을 부단히 이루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은혜를 받은 나의 삶, 또 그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고 기도하는 삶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행하며 준행하고 순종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하늘에서 쏟아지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 은혜를 받고서 주의 말씀을 따르고 준행하는 삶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절대 은혜가 은혜되지 못합니다. 그것이 출애굽 세대의 모습이었죠. 홍해가 갈라지고 구원받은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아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또한 내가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따르지 않으면 마치 우리 자녀들이 저 영어 공부, 수학 공부 잘하고 싶어요. 학원 보내주세요. 과외시켜주세요 해서 구해서 그 응답을 받아서 부모님이 뒷바라지 해줘서 학원이나 과외 지도를 받게 되었는데 자기가 열심히 거기서 공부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단히 준행하는 삶을 살아갈 은혜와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얻는 일이죠. 그래서 이것을 디모데전서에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말씀을 했습니다. 신명기 내내 강조하며 말씀한 것은 가나안 풍습과 우상숭배에 젖어들지 말고 거룩을 지키며 거룩하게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실제 이스라엘이 출애굽의 구원을 누리고 가나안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는 이유와 목적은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과 기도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로만 거룩하여질 수 있습니다. 거룩은 구별됨이고 제자리에 있음인데 우리가 말씀과 기도가 아니면 하나님이 부르신 나의 자리, 남편의 자리, 아내의 자리, 성도의 자리, 목사의 자리, 직분의 자리 못 지킵니다. 말씀과 기도가 아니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 절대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부단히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을 성전 삼고 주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며 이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의 오늘에 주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함께 하실 뿐 아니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앞서 가시며 행하시는 것을 우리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과 모든 삶에 누리고 경험케 하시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 앞에서 떨지 않으며 강하고 담대하게 넉넉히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며 놀라지 말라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를 위해 또 말씀과 기도로 나아오라고 우리를 초대하시고 부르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다른 방법이 없음을, 다른 길은 없음을 또 말씀을 통해 확인하기에 이 첫 시간 잠잠히 무릎 꿇고 주 앞에 엎드리오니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따라 간구하오니 하나님, 오늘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주신 그대로 결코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오늘 우리 모든 삶에 경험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기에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게 넉넉히 오늘을 감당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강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부단히 말씀과 기도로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